397장 찬양합니다. 397장. 주 사랑 안에 살면 두려움 없으며 그 사랑 변함없어 늘 마음 편하다. 저 폭풍 몰아쳐서 내 마음 떨려도 주 나의 곁에 계셔 겁낼 것 없어라. 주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 없으며 주 인도하는 대로 늘 따라가리라. 그 지혜 나를 깨쳐 내 앞길 밝히니 나 주의 길을 따라 주 함께 설리라. 저 넓고 푸른 들판 내 앞에 열리고 그 거름 구름 거쳐 하늘 보인다. 끝없는 나의 소망 저 환한 생명길 참보배 되신 주님 늘 함께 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15장 9절에서 12절 말씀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15장 9절에서 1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식은 부모를 닮는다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는 생김새나 모양을 닮는다 하는 말도 되겠지만 그 행동이나 하는 모습, 삶의 양식을 닮는다 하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닮은 꼴 당신을 말씀하십니다. 9절에 보시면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버지의 사랑을 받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아버지를 닮으셨는데 그 아버지를 닮은 것이 뭐라고요? 사랑하는 것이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랑을 받은 주님이기에 사랑을 줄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도 사랑을 많이 받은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사랑할 줄 압니다. 아무리 사랑하라 사랑하라 해도 단어로는, 지식적으로는, 머리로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사랑이 이런 거다. 그렇지만 가슴으로 할 수 있는 사랑은 사랑을 경험한 사람만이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릴 적부터 사랑을 많이 받은 사람들이 다른 사람을 사랑할 줄 알더라고요. 제가 목회를 경험하면서 보니까 왜 저 사람이 저렇게 다른 사람에 대해서 잘 사랑하지 못할까? 왜 다른 사람에 대해서 시기 질투를 많이 할까? 왜 미움을 많이 품고 살까? 왜 저 사람과 잘 사이좋게 지내지 못할까? 라고 생각해 보면 그 사람은 살아온 삶의 과정이 사랑을 많이 받지 못한 것, 그 결론에 이르게 되더라고요. 고생도 많이 하고 힘들게 살아온 것도 있겠지만 힘들게 살고 고생 많이 한 것 이면에 그 사람이 사랑을 많이 받았으면 그 고생과 힘든 삶의 역경이 그 사람이 굉장히 건강하게 성장하는 발판이 되지, 오히려 사람과의 관계가 깨어지는 고통과 아픔이 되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참 이런 말 하기 참 뭐하지만은 이렇게 어릴 적 부모를 여의거나 또 부모 없이 자라온 그런 고아의 사람들이 보면은 대체적으로 그런 사랑을 많이 받지 못한 까닭에 사랑을 어떻게 줘야 하는지, 어떤 사랑을 해야 하는지를 잘 모르는 사람이 많은 것을 봤습니다. 그래서 원만하게 사람과의 관계라든지 또 부부 관계를 잘 하지 못하는 부분들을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사랑을 많이 받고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사랑을 줄 수 있는, 배울 수 있는 것이 사랑을 경험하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체험한 사람, 또 자주자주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사람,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은 사람은 삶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 사랑을 받은 만큼 내 내면이 건강하고 따뜻하고 아름답게 변화가 되어서 다른 사람들에게 보기에도 사람이 칠흑같이 어두운 얼굴을 하고 있거나 딱딱하고 그리고 굉장히 삐뚤한 그런 말과 모습과 삶을 잘 안 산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받은 사랑, 은혜가 그 사람의 내면의 인격과 삶을 아름답고 복되게 만들고 사람과도 좋은 관계를 만들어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전에 어떻게 살아왔는지는 상관없어요. 이제부터라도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주의 사랑을 깊이 깨달으면 그 사람은 얼마든지 변화가 되어지고 좋은 사람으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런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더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부터라도 여러분들이 정말 사랑을 많이 깨달으려고 해야 돼요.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깊이 묵상함으로 깨달으려고 해야 되고, 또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가슴 깊이 묵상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돼요. 그래야 사람은 속에 담긴 것이 반드시 입이나 행동으로 나오게 돼 있습니다. 들어가는 것이 그대로 나오는 것이거든요. 그러므로 여러분, 세상의 지식도 많이 내 몸에, 내 마음에 들어와야 되겠지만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많이 심어서 그걸 묵상함으로 깨달음을 가져서 그 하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깊이 묵상함으로 내 삶 속에서 내 입술로 통해서 나올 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닮는다 하는 것, 오늘 예수님께서도 아버지 하나님을 닮았다 하는 것도 바로 그와 같은 거예요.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을 너무나 영원토록 오랫동안 많이 받아오셨기에 그 사랑을 우리에게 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내 사랑 안에 뭐 하라고 그래요? 거하라고 말씀합니다. 9절 말씀 다시 한번 봅니다. 요한복음 15장 9절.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 사랑 안에 거주하면서 살아가라는 거예요. 주님의 사랑을 많이 받고 듬뿍 받고 그렇게 살아가라 그 말씀하신 거예요. 그 주님의 사랑을 듬뿍 받은 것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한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주님의 사랑 안에 살 수 있습니까? 계명을 지킬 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아버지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것, 아버지를 사랑할 수 있는 건 뭐예요? 계명을 지켰기 때문에. 서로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뭐예요? 서로 사랑하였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주님 사랑 안에 거할 수 있는 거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면 된다는 거예요. 주님이 나를 사랑한 것처럼 나 또한 어떻게 해요? 주님을 사랑하면은 그 사랑 안에 거할 수가 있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12절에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는 이것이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계명은 우리를 주님이 사랑한 것처럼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우리가 연인 관계든지 부부 관계든지 성도 관계든지 친구 관계든지 어쨌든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알고 그 주님을 사랑한다 하는 것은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 계명을 지켜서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우리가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고 살아가는 것이고, 그 아버지의 사랑을 우리가 받은 것, 그리고 그 받은 사랑만큼 아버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 이 요한복음 15장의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아, 내가 예수님께 붙어 있는 것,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할 수 있는 것은 계명을 지켜 사는 거구나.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있을 때에 내가 주님께 붙어 있는 인생이고 주님 사랑 안에 거하는 인생이고 아버지의 사랑을 알고 아버지의 사랑을 받고 있는 인생이고, 그를 통해서 내가 열매를 풍성하게 맺는 인생이 되어지는구나 하는 깨달음을 갖게 되는 것이죠.
왜 주님께서 아버지의 사랑을 말씀할까요? 왜 주님께서 내 사랑 안에 거하라고 하실까요? 주님께서 왜 계명을 지켜서 우리가 서로 사랑하라 할까요? 그 궁극적인 중요한 목적이 11절에 나오잖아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수님의 기쁨이 우리 안에 충만한 기쁨으로 하기 위함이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삶은 그 계명을 따라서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인데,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우리 예수님도 기뻐하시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기쁨, 예수님의 기쁨을 우리 안에 충만하게 부어주셔서 우리를 하여금 기쁨 가운데 살아가도록 하시기 위함이라는 것이죠. 이것이 뭘까요? 에덴 동산의 회복이에요. 에덴의 뜻이 뭐라고요? 기쁨, 기쁨, 기쁨의 동산, 기쁨의 울타리라는 거예요. 에덴 동산, 기쁨의 울타리라는 뜻이에요. 기쁨의 울타리. 늘 기쁨 가운데 살아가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꿈꾸셨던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세워가요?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게 뭘까요? 예수님의 사랑, 십자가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그 사랑 안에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그런 에덴 동산이 이루어질 때, 천국이 이루어질 때 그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거라고요. 그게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것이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서로 사랑함으로 우리가 환한 미소 지으면서 기쁨으로 살아가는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이라고요. 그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좋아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을 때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를 창조하셔서 그리고 우리를 보시면서 매우 매우 기뻐하셨더라. 매우 좋아하더라. 메오드 하토브, 심히 좋아하셨더라. 아버지의 형상대로 창조된 우리를 보시고 에덴 동산으로 아담을 이끌어 오시고, 그리고 독초하는 것이 보기 싫어서 갈비뼈를 취하셔서 여자를 만드셨어. 두 남녀가 에덴 동산에서 행복하게 살아가고 기쁨 가운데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보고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심히 기뻐하신 거예요. 왜요? 서로 사랑하기 때문에. 말씀을 지켜가는 인간들이 아버지의 하나님과의, 삼위 하나님과의 교제 가운데 서로 사랑하는 관계 속에 있었기에 그것이 에덴 동산의 기쁨이었던 거예요. 이 기쁨을 회복시켜 주러 오신 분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시잖아요. 그래서 요한복음 2장에서 예수님이 첫 이적을 행하신 곳이 어디라고요? 가나 혼인잔치잖아요. 물을 포도주로 만드는 곳이죠. 포도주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어떤 의미라고요? 기쁨이잖아요. 기쁨. 생명이잖아요. 예수님은 이 땅에 우리에게 뭘 주러 오셨어요? 기쁨을 주러 오시고 생명을 주러. 생명을 줌으로 기쁨이 있는 인생이 되기로 원합니다. 그래서 영적인 생명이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기쁨 가운데 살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12절 말씀 한번 다시 한번 보십시오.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아멘. 여기에 단어 중에 같이라는 말이 있어요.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 것 같이. 이 같이라는 단어를 주목하시기 바래요. 헬라어로는 카도스라 하는 말인데, 그래서 카도스의 은혜라고 표현할 수가 있어요. 이 같이란 말이 카도스란 말인데 카도스의 은혜 이런 표현이죠. 그럼 카도스의 은혜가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아는, 깨닫는 은혜인 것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그 깨달은 만큼 내가 사랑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 깨달은 것만큼 지금 형제 사랑, 이웃 사랑, 우리가 서로 사랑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사랑이 뭐예요? 요한복음 3장 16절이잖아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멸망치 아니하고 영생을 얻게 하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십자가에 달리신 피 흘리신 예수님의 눈동자를 가르치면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어떻게 한다고요? 멸망하지 아니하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바로 카도스의 사랑, 카도스의 은혜라는 것이죠. 우리가 날마다 십자가 앞으로 계속 나아가면 내가 죽고 예수님이 내 안에 살아서 그 사랑 안에 거하는 인생이 되어서 이 카도스의 은혜 사랑을 더 깊이 깨닫게 되는 것이죠. 이 새벽에 주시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주님, 카도스의 이 사랑이 내 안에 충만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계명을 지켜서 내가 서로 사랑함으로 아버지의 사랑, 십자가의 사랑을 알고 내 안에 기쁨이 충만한 삶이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명령과 선포합니다. 1. 나는 주님의 은혜로 모든 일에 날마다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나는 오늘부터 다른 사람을 비난 원망하거나 비판 판단 정죄하지 않겠습니다. 나는 하나님 다음으로 나를 사랑한다. 나는 나를 사랑한다. 교만은 독약이다. 그 어떤 경우에도 감사합니다. 나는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님 때문에 행복하다. 있을지어다 그대로 되니라. 좋았더라. 아멘. 각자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